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234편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중심해서 신자의 불시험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 신자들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고난과 핍박을 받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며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당할 때 염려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신자, 성도의 불시험 제목으로 몇 가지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첫째로 고난, 시련, 불시험 이상히 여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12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신자들이 당하는 시험은 유혹이 아니라 시험, 연단이기 때문에 절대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모든 사람은 그 사람 수준에 맞추어 시험을 치게 됩니다. 철부지 신자들은 왜 이런 고난, 이런 시련을, 이런 시험이 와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철부지들은 이상하게 생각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성장한 사람은 아, 이게 당연하구나. 초등학교 시험은 초등학교 수준에 맞게, 중학교 시험은 중학교 시험에 맞게, 수준에 맞게, 예? 그리고 고등학교 시험은 고등학교 수준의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이제 대학교 시험은 그 사람의 수준에 맞게 합니다. 예. 보통 일반적인 모든 시험은 이렇게 각각 다르다는 겁니다. 시편 66장 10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하셨습니다. 은을 단련함 같이 한다.
신자를 금과 은같이 불시험을 치십니다. 잠언서 27장 21절 보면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시련하느니라. 불시험, 고난, 시련, 연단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영계가 올라간 사람은 이 시험, 이 고난, 이 시련, 이 불시험을 당해도 절대로 이상히 여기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도 이런 시험이 와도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당연한 거다. 당연한 거다. 두 번째로 고난, 시련, 불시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셨습니다. 예. 고난, 시련, 불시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13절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동참, 함께 동참하는 거, 함께 나눈다는 거 하는 것은 행복하다는 것은, 이것은 한순간 즐거움이 아니라 앞으로 지속적인 즐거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불시험을 잘 이겨나가면 반드시 순간적인 행복이 아니라 영원한 즐거움, 영원한 기쁨이 온다는 거죠. 매우 기뻐하다. 극도의 기쁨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 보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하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을 보니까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초등학교는 시험이 간단합니다. 중학교 조금 이제 어렵습니다. 고등학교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그러나 대학교 이것은 여러 가지 시험을 통과해야 대학교 들어갈 수가 있고, 대학교 들어가서 또 시험을 잘 치러야 그 사람이 좋은 학점을 받고 그리고 좋은 학위를 받게 됩니다. 예수님 동생이며 예루살렘의 교회 감독인 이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기쁘게 여기라. 어느 정도 성장한 사람은 이렇게 여러 가지 시험 치르는 거다. 당연하다. 세 번째, 고난, 시련, 불시험을 복 있는 자로다 하셨습니다. 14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하셨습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다. 예? 복 있는 자라는 거죠. 예? 마가복음 13장 13절 보니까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다. 멸시받고 천대받고 고난받고 시련받고 불시험이 온다. 예? 그런 시험이 올 때에 나중까지 끝까지 견디고 견디고 나간 사람은, 그 시험을 통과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놀라운 구원과 놀라운 영광이 우리 앞에 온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6장 22절 보니까 인자를 인하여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 산상수훈의 말씀을 회상하면서 이걸 인용하면서 이렇게 정말로 불시험을 받으면 이것이 바로 복 있는 자다. 복 있는 자다. 네 번째, 고난, 시련, 불시험 당연히 여기었습니다. 예? 이 불시험을 아주 당연히 여겨라. 16절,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은 즉 부끄러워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셨습니다. 예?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당연한 것을 당연하다. 이런 고난이 오는 것이 당연하다, 당연하다, 당연하다고 여겨야 된다는 거죠. 고난 당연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당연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고난 당연하다는 거죠. 이 사도행전 26장을 보면 아그립바와 앞에서 바울이 나팔을 붑니다. 나팔을 막 불어요. 예? 복음을 전합니다. 예?
사도행전 26장 25절 보니까 바울이 가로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예? 예. 사도 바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를 미쳤다 그랬습니다. 미쳤다. 예? 저 지식이 많아서 미쳤네. 미쳤다고 바울이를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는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정신 차릴 말을 하나이다. 바울은 미친 자 조롱을 받고 멸시를 받고 핍박을 받고 천대를 받고 그 시험을 당연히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바울같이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예? 아, 너 저 사람은 지식이 많아서 미쳤구만. 예? 미쳤어. 그런데 사도 바울 내가 미친 것이 아니다. 정신 차린 거다. 예? 정신 차린 사람이다. 응? 육신 세상의 인격을 완성하는 것도 초, 중, 고 졸업 거치고 나서 대학 예비고사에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시험 치르는 사람 얼마나 행복한 사람입니까? 그렇잖아요. 예? 대학 예비고사를 치른다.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에요. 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마치고 이제는 대학교, 예? 정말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예비고사를 치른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예? 정말 승리자 아닙니까? 아, 얼마나 멋있습니까? 얼마나 행복한가. 예수 믿는 사람, 신자, 예수님 지신 십자가, 십자가형 얼마나 비극입니까? 그러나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신 것 때문에 나 자신은 어떤 고난, 시련, 불시험이 당해도, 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일을 당해도 정말로, 예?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고난과 시련과 불시험이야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고난과 시련과 불시험이야도 복 있는 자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고난과 시련과 불시험이야도 당연하다, 당연하다. 이런, 예, 내가 이런 시험 치르는 것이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정말로 부끄럽게 생각을 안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미쳤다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천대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절대로, 예, 당연하다고 여기고 그리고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요, 모든 백성들이요, 신자의 불시험, 예? 여러 가지 시험이 오는 것을 왜 나에게 이렇게 시험이 많어? 왜 나에게 이렇게 고난이 많어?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있어? 나에게 왜 이렇게 걱정이 많어? 왜 이렇게 많어? 그렇게 하는 사람은 신앙이 없는 사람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이고 철부지입니다. 철부지는 그렇습니다. 철부지. 오늘 모든 이 교인들 보면 철부지가 많아요. 예? 연수는 10년 다녔다, 20년 다녔다, 30년 다녔다, 40년 다녔다. 예? 정말 목사다, 장로다, 집사다, 전도사다 떠들고 있지만, 예? 직분은 가졌는데 그 사람들의 행동하는 걸 보면 철부지라는 거예요. 철부지예요. 예? 시련이 온다고 낙심을 합니다. 시련이 온다고 원망을 합니다. 불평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는데요. 오히려 고난이 오고 시련이 오고 불시험이 오면 정말로 이상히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이상히 여기지 말아야 돼요. 이런 불시험이 오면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이런 불시험이 시련이 고난이 오면은 나는 복 있는 자구나, 나는 복 있는 자구나, 그렇게 고백을 해야 됩니다. 고난이 오고 시련이 오고 불시험이 오면은 아, 이게 당연한 거야, 나 참 부끄러워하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께 의지하고 살아갈 때에, 이 시험을 통과할 때에 금같이, 예? 불에 넣어서 정말로 계속 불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할 때에, 예? 99% 100% 금덩어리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금 같은 믿음의 사람, 금 같은 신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백성들이요, 이 고난이 옵니까? 시련이 옵니까? 불시험이 옵니까? 이상히 여기지 마세요. 기뻐하고 즐거워하세요. 불시험을 복 있는 것으로 아세요. 불시험을 정말 당연하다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연하다고 미쳤다고, 예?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해도 당당하게 하나님의 십자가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모든 참신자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신자의 불시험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불시험 이상히 여기지 말게 해주시고, 불시험 기뻐 즐거워하게 하시고, 고난과 시련과 불시험이어도 복 있는 자라고 생각하게 하시고, 고난과 시련과 불시험이어도 당연하다고 하고 절대 부끄러워하지 말고 미쳤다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짓밟아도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만 만족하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